함께하는 5분 경락체조 시간을 갖겠습니다. 손을 가슴 앞으로 가져오시고 폐경락을 열어줍니다. 가슴을 쭉 열어주시고 숨을 들여 마시며 엄지손끝을 뒤로 내쉬고 대장경락 두 번째 손끝을 세우고 숨 들여 마시고 고개를 반대로 내쉬고 반대로 손끝 세우고 고개를 반대로 내쉬고 위장경락 옆으로 앞굽이 자세에서 숨을 들여 마시며 상체를 뒤로 쭉 늘려주고 내쉬고 다시 숨 들여 마시며 쭉 늘려주고 상체를 살짝 뒤로 위장을 쭉 늘려준다 생각합니다. 내쉬고 자, 네 번째 비장 발끝을 안으로 모아주고 무릎이 살짝 닿도록 앉으며 숨 들여 마시고 주먹이 옆구리까지 오도록 쭉 당겨줍니다. 내쉬고 발끝을 풀고 심장 전이 한 손 위로 한 손 아래로 숨 들여 마시며 쭉 늘려주고 내쉬고 반대로 내쉬고 소장 새끼손끝을 마주보게 하시고 엉덩이를 충분히 앉아주고 허리를 넣으며 가슴을 펴주고 네, 내쉬고 손을 깍지 끼고 일곱 번째 방광경락 쭉 늘려주고 천천히 상체를 아래로 손바닥을 뒤집어주고 고개를 툭 떨궈주고
머리, 목 뒤, 어깨 등의 긴장을 풀어주며 다리가 쭉 펴지도록 합니다. 네, 천천히 올라옵니다.
여덟 번째 신장, 손등을 허리 뒤에 대고 뒤꿈치를 들어 중심을 잡고 손끝에 힘을 주며 뒤로 쭉 늘려줍니다. 네, 바로 내쉬고. 아홉 번째 심포, 손을 가슴으로 가져와서 문을 열고 숨 들여 마시며 옆으로 쭉 밀어줍니다. 가운데 손끝이 앞을 향하도록 심장을 둘러싼 심포가 쭉 늘어난다. 내쉬고. 열 번째 3초 손목을 잡고 쭉 당기고 네 번째 손끝에 힘을 주며 손끝 방향으로 고개를 살짝 숙입니다. 내쉬고 반대로 손목을 잡고 쭉 당기고 네 번째 손끝을 살짝 자극하며 고개를 손끝 방향으로 네, 내쉬고. 11번째 담경락, 위를 밀어주며 옆구리를 쭉 늘려줍니다. 네, 바로 내쉬고 반대로 이때 눈동자는 늘린 쪽으로 살짝 돌려주고, 네, 내쉬고. 이제 마지막 12번째 간경락,
상체를 아래로 툭 떨구고 손목을 엇갈리며 천천히 올라옵니다. 숨을 천천히 들여 마시며 올라와서
손을 위로 쭉 늘려주고 잠시 멈추며 쭉 늘려주고 내쉬며 내리고. 이제 손을 아랫배 단전 앞에 살짝 대주고 가만히 손과 단전의 느낌을 느끼며 잠시 편안한 호흡을 합니다.